안녕하십니까, 여러분. GUE는 우리말로 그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GUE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GUE는 우리말로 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ialogue, dialogue, dialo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대화 또는 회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UE가 들어있고요. GUE는 우리말로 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lleague, colleague, collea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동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UE가 들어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GUE가 그가 아니라 이번 단어에서는 예외적으로 gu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argue, argue, ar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주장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UE가 들어있고요. GUE는 이번에는 예외적으로 응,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ongue, tongue, tongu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혀 또는 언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GER인데요. GER은 이번에는 우리말로 절. 그래서 이번에는 GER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GER은 우리말로 절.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anger, danger, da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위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ER이 들어있고요. GER은 우리말로 절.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assenger, passenger, passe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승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er이 들어있고요. Ger은 우리말로 절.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anager, manager, mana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경영자, 관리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ger은 좀 전에는 절, 이번에는 절이 아니라 걸. 그래서 이번에는 ger이 우리말로 걸, 즉 전체적인 발음은 anger, anger, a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화 또는 분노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ger이 들어있고요. Ger은 우리말로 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eager, eager, ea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간절히 바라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ger이 역시 우리말로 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inger, finger, fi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손가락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ialogue, dialogue, dialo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대화 또는 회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lleague, colleague, collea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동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rgue, argue, arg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주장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ongue, tongue, tongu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혀 또는 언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anger, danger, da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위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ssenger, passenger, passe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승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anager, manager, mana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경영자 또는 관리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nger, anger, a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화, 분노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eager, eager, ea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간절히 바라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inger, finger, fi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손가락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